얘들아, 오늘은 샬롯 브론테의 제인에어를 소개할게. 제인은 어릴 때 부모님을 잃고 냉정한 이모 집에서 많은 괴로움을 겪으면서 자라다가 엄격한 기숙학교 로우드에 입학해. 학교에서도 힘든 시간을 보내지만 강한 의지로 버티고 공부해서 결국 로우드 선생님이 되었어. 그리고 손필드 저택에 가정교사로 들어가지. 저택의 주인 미스터 로체스터는 처음에 무뚝뚝하고 차가웠지만 제인과 점점 가까워지면서 서로 사랑하게 돼. 하지만 로체스터에게는 큰 비밀이 있었어. 바로 미친 아내가 위층에 갇혀 있다는 사실이야. 제인은 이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고 사랑하는 로체스터를 떠나게 돼. 제인은 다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지만 결국 진정한 사랑을 찾아 로체스터에게 돌아오지. 로체스터는 그동안 큰 불행을 겪고 시력을 잃었지만 제인의 사랑과 헌신으로 다시 행복을 찾게 돼. 제인 에어는 사회적 차별과 여성의 자아 실현을 탐구한 전형적인 빅토리안 소설이야. 그녀의 이야기는 사랑과 용기 그리고 자아를 찾는 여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줘.